네, 안녕하세요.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. 네, 오늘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 포터2 더블캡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준신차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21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 20년 11월 등록했습니다. 주행거리는 54,000km 주행했고 오토미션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1인 신조 완전 무사고로 운행한 차량이고요. 앞 타이어 트레드밀은 조금 더 운행하시다가 교체하셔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뒤에 타이어 트레드밀은 현재 많이 남아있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9년 8월 이후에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요소수 타입으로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. 적재함 같은 경우도 약간은 사용감이 있기는 한데 조금 더 운행하시다가 나중에 철판 교체하시게 되면 20만원 정도 비용은 드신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더블캡 차량 같은 경우는 공사 현장이나 에어컨 기사님들도 많이 찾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도 1인 신조 완전 무사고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연식 키로수 대비 가성비 좋게 금액도 잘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화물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한국교통안전공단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화물 종사자 자격증을 먼저 취득을 하셔야 됩니다. 취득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차량 선택, 영업용 번호판을 다실 거라면은 차량 선택이 된 이후에 이제 그 차량에 맞는 연식의 번호판을 구해서 달거나 아니면 임대 번호판을 단다라고 보시면 되고, 이제 양도양수 허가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7일에서 접수 이후에 7일에서 10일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